디딤돌과 보금자리론 신혼부부 조건이라면 뭐가 더 나을까요? 이 둘은 이름도 비슷하고 지원 대상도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처음 알아보는 입장에서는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쉽게 구분이 되지 않죠. 하지만 실제로 들여다보면 조건과 혜택 면에서 꽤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금리를 중시하고 자격이 된다면 디딤돌, 조금 더 유연한 조건을 원한다면 보금자리론이라는 기준으로 접근하면 신혼부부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두 상품을 비교해 볼게요. 디딤돌 대출은 무주택 서민과 신혼부부를 위한 대표적인 정책금융 상품입니다. 정부의 금리 지원이 포함된 만큼 시중 대출 상품과 비교해 금리가 매우 낮다는 게 핵심입니다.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역시 고정금리의 안정성과 금리 자체의 낮음입니다. 요즘처럼 금리 불확실성이 큰 시기에 장기 대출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싶은 분들에게는 확실한 이점이 되죠. 아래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주요 조건입니다. 부부 합산 연소득 팔천오백만 원 이하, 매매가 육억 원 이하, 전용 면적 팔십오 이 이하 주택 비도시는 백 이까지, 무주택 세대주 혼인신고 후 칠 년 이내 또는 결혼 예정자, 대출 한도는 최대 사억 원까지 엘티브이와 디티아이 규제 범위 내에서 결정. 금리는 이 퍼센트대 초반부터 시작해 고정 또는 혼합금리 선택 가능. 신혼부부 다자녀 청약 통장 보유자 등 우대금리 항목 다양. 하지만 자격 요건이 까다롭습니다. 특히 수도권이나 서울 같은 지역에서는 육억 원 이하 주택 요건을 맞춰도 방공제 금액 때문에 실제 대출 한도가 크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 조건에 부합하더라도 현실적인 한도가 부족한 경우도 자주 발생합니다. 소득은 되지만 집값이 발목을 잡는 경우라고 보면 됩니다. 디딤돌이 까다롭다면 그 다음으로 많이 선택되는 상품이 보금자리론입니다. 이 상품도 마찬가지로 고정금리 기반의 장기 모기지 상품이지만 적용 조건이 조금 더 넓고 유연하게 설계돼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신혼부부 기준으로 보면 다음과 같은 조건이 적용됩니다. 부부 합산 연소득 팔천오백만 원 이하, 매매가 육억 원 이하, 면적 제한은 없음. 보금자리론은 디딤돌과 비교해 소득 기준은 비슷하지만 면적 제한이 없고 일 주택자도 조건을 맞추면 가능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접근이 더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아파트 평수가 넓은 경우에도 무리 없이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죠. 금리 면에서는 디딤돌보다는 소폭 높지만 그래도 시중 대출에 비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준이며 무엇보다 대출 실행 시점에 확정된 금리가 끝까지 유지된다는 점이 강력한 메리트입니다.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 처분 조건부 가능.
대출 한도는 최대 사억 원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이내. 금리는 디딤돌보다 약간 높지만 신청 시점 고정금리로 확정. 금리를 최우선으로 본다면 디딤돌 대출이 분명히 유리합니다. 우대금리 항목까지 포함하면 이 퍼센트 초중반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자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죠. 하지만 서울이나 수도권에서는 방공제 기준으로 실제 대출 가능 금액이 낮아지는 경우가 많고 소득이나 자산, 주택 조건까지 맞추기 어렵다면 현실적으로는 보금자리론이 더 활용도 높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보금자리론은 면적 제한이 없고 자격이 상대적으로 덜 까다로운 편이라 집을 선택하는 폭도 넓고 대출 실행 가능성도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금리가 약간 높더라도 장기 고정이라는 점에서 안정성은 여전히 충분히 평가받을 만합니다. 두 상품 모두 신혼부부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정책 상품이지만 누구에게나 같은 결과를 주지는 않습니다. 디딤돌 대출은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라면 가장 낮은 금리로 주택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유리한 상품이지만 지역이나 주택가격, 방공제 등 현실적인 조건 앞에서 한도가 예상보다 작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조건 금리만 보고 결정하지 마시고 실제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금과 조건을 정확히 비교해 보는 것. 그게 내 집 마련의 출발점입니다.